법적 또는 언론 보도로 사실 입증되면 제가 찾아가 드려요. 질문 안 해도 조용히 들으면 알 수 있어요. 생방송. 8. 마인드 컨트롤 무기. 의식 잃게 하는 것이 주기술. 경찰, 군, 국정원에서 정치가, 적, 스파이에게 이식. 감시, 살인 통증, 살인 두통으로 자살시킴. 이 방송 본 전문가마다 너무 자세히 알아서 놀라는 마인드 컨트롤 무기 이식. 1. 졸리게 하는 기술로 몰래 이식해서 이식당한 거 모른 채 살아요. 2. 평시엔 몸의 변화 금방 눈치채니 이사나 여행 간 날 밤 침입, 바쁘고 어수선한 틈타, 방심한 날 이식하기 쉬워요. 3. 오른발 복사뼈 옆 물렁뼈의 이식. 뼈마디는 멍든 것처럼 아픈데 물렁뼈는 통증 없고 불편함 느낄 정도. 2006년 2월 오른손 엄지 곧 죽을 거니까 도청 도시 그렇게 궁금했던 거 알려주마 했지만 못 죽여 지금은 알려준 거 후회해요. 4월 오른손 새끼손가락, 왼발 복사뼈 옆 물렁뼈. 5월 오른 엄지발가락. 한쪽 이식하면 내가 눈치채고 양쪽 이식하면 모를까봐. 양쪽 엄지발가락 두 군데 동시. 열 손가락 마디 전부 눈치챌 때마다 옮겨 지금은 이식해도 모른 척함. 청와대 옆 이사 후 2012년만 5번. 지금은 밤에 길에서 눈뜬 상태 의식일케 한 후 끌고가 온몸 촘촘히 이식. 당장 죽으라. 의식 잃게 한 후 침입. 독극물 넣고 하루종일 순찰차로 겁주고 머리가 울리는 살인 두통으로 못 견뎌 경찰서마다 이사간 날 발목 복사뼈 옆 물렁뼈에 이식해서 도청 도시하는 게 뭐냐. 아는 경찰 있을까봐 물었어요. 알면 안다고 얘기해 주겠어요? 검색해서 베리칩인가 했는데 방송 본 전문가로부터 마인드 컨트롤 무기를 베리칩으로 잘못 아는 피해자가 많다.
돌연사로 죽이려 심장이 쥐어짜듯 곤조. 살인 두통, 복통, 허리 통증. 온몸이 마비, 매일 쓰러져 병원 가면서 마인드컨트롤 무기인지 알게 됐어요. 인터넷 정지 후 수시 침입. 의식해서 매일 침입. 2010년 오른쪽 눈썹뼈에 일부러 심하게 쏴서 화상 흉터 남았어요. 머리, 이마, 얼굴까지 멍든 통증에 아파 알아채니깐 또 침입. 왼쪽에도 이식. 계속 침입. 2016년 눈썹뼈 쪽만 20군데 이식했어. 머리가 아파 빗질 못해요. 2010년 매일 6시간 침입. 왼쪽 젖꼭지 및 지름 1cm 화상자국 혹이처럼 남아 의식 잃게 하는 것이 주기술. 경찰, 군, 국정원에서 정치가, 적, 스파이에게 이식. 감시, 살인 통증, 살인 두통으로 자살시킴. 이 방송 본 전문가마다 너무 자세히 알아서 놀라는 마인드 컨트롤 무기 이식. 1. 졸리게 하는 기술로 몰래 이식해서 이식당한 거 모른 채 살아요. 2. 평시엔 몸의 변화 금방 눈치채니 이사나 여행 간 날 밤 침입, 바쁘고 어수선한 틈타 방심한 날 이식하기 쉬워요. 3. 오른발 복사뼈 옆 물렁뼈에 이식. 뼈마디는 멍든 것처럼 아픈데 물렁뼈는 통증 없고 불편함 느낄 정도. 2006년 2월 오른손 엄지 곧 죽을 거니까 도청 도시 그렇게 궁금했던 거 알려주마 했지만 못 죽여 지금은 알려준 거 후회해요. 4월 오른손 새끼손가락, 왼발 복사뼈 옆 물렁뼈. 5월 오른 엄지발가락. 한쪽 이식하면 내가 눈치채고 양쪽 이식하면 모를까봐. 양쪽 엄지발가락 두 군데 동시. 열 손가락 마디 전부 눈치챌 때마다 옮겨 지금은 이식해도 모른 척함. 청와대 옆 이사 후 2012년만 5번. 지금은 밤에 길에서 눈뜬 상태 의식일게 한 후 끌고가 온몸 촘촘히 이식.
당장 죽으라. 의식 잃게 한 후 침입. 독극물 넣고 하루종일 순찰차로 겁주고 머리가 울리는 살인 두통으로 못 견뎌 경찰서마다 이사간 날 발목 복사뼈 옆 물렁뼈에 이식해서 도청 도시하는 게 뭐냐. 아는 경찰 있을까봐 물었어요. 알면 안다고 얘기해 주겠어요? 검색해서 베리칩인가 했는데 방송 본 전문가로부터 마인드 컨트롤 무기를 베리칩으로 잘못 아는 피해자가 많다. 돌연사로 죽이려 심장이 쥐어짜듯 곤조. 살인 두통, 복통, 허리 통증. 온몸이 마비, 매일 쓰러져 병원 가면서 마인드 컨트롤 무기인지 알게 됐어요. 인터넷 정지 후 수시 침입. 의식해서 매일 침입. 2010년 오른쪽 눈썹뼈에 일부러 심하게 쏴서 화상 흉터 남았어요. 머리, 이마, 얼굴까지 멍든 통증에 아파 알아채니까 또 침입. 왼쪽에도 이식. 계속 침입. 2016년 눈썹뼈 쪽만 20군데 이식했어. 머리가 아파 빗질 못해요. 2010년 매일 6시간 침입. 왼쪽 젖꼭지 및 지름 1cm 화상자국 혹기처럼 남아있어. 사진처럼 주사기가 아니고 레이저 같은 것으로 뼈에 쏘기 때문에 뺄 수도 없어요. 1단계 마인드 무기. 오른쪽 발목 복사뼈 옆과 눈썹에 이식한 것. 2006년부터는 양쪽 내가 모를 줄 알고. 2단계 마인드 무기. 온몸에 촘촘히 이식. 허리 이식하면 1차 마인드 무기로 허리 살인 통증. 가슴, 발가락, 발등, 무릎, 허벅지, 골반, 어깨, 목, 등, 팔, 손. 속이려고 성기, 젖꼭지에는 왼쪽에 2010년 이식했어요. 성기 이식 후 2013년 온몸의 피를 하열. 피가 더 이상 나오지 않자 멈추고 2015년 16년 피가 안 나올 때까지 또 피덩이채 하열. 국립의료원 가니 정상 혈액지수가 15인데 하열 곤조 멈춘 지 2년 지났는데도 나는 5. 수혈 받아야 한대요.
온몸에 피가 없었는데도 몇 년째 안 죽었는지 못 믿겨요. 음식 먹으면 영양으로 못 가고 가슴, 배, 성기에 이식한 마인드 컨트롤 무기로 그냥 배설하게. 스토킹한 게 사실인지 밝혀야 마인드 컨트롤 무기 믿지. 그전에는 정신병자 소리밖에 안 나와. 전문가 외에는 언급 안 해요. 눈썹뼈 마인드 컨트롤 무기는 뇌 옆에 이식돼서 모든 생각을 알 수 있고 뇌를 다 읽고 피해자가 알고 있고 겪었던 모든 것도 꿈을 통해 알아내요. 하드디스크임. 제안, 의견 있으면 저에게 시키지 말고 본인이 하세요. 강퇴. 조용히 들으면 알 수 있어요. 생방송. 10. 경찰 현재 곤조. 안하는 항목은 삭제함. 경찰 피는 하루종일 일 졸리고. 9. 의식 잃기 전 단계 없이 눈뜬 상태. 의식 잃게 한 후 끌고 감. 어릴 때 아주 놀란 일이 있으면 잠에 빠지기 직전 몸에 깜짝 경련 있던 적 가끔 있었는데 99년 신수동 이사간 날, 마인드 무기 이식받은 다음 날 수면 직전 이식 충격으로 몸에 한 번 경련 일어난 후 잠들었고 그 후로도 마인드 컨트롤 무기 이식받은 날은 꼭 수면 직전 몸에 한 번씩 경련 일어났어. 2008년부터 10, 20시간 의식 잃게 한 후 악랄히 마인드 컨트롤 무기 공격해서 그 충격으로 다음날 잘 때는 의식 잃기 직전 심장 마비가 올 만큼 경련으로 일어났다 깼다를 마인드 무기 공격받은 만큼 수백 번 반복. 의식 있는 단계로 못 가자 의식 잃기 전 단계 없이 의식 잃게. 깨면 언제 뭐하다 의식 잃었는지 알 수 없어 어리둥절. 길에서 의식 잃게 한 후 의식 잃기 전 단계만 반복하는 곤조 부리는데 그 경련이 얼마나 강한지 몸이 찻길로 튕겨 쓰러져 차에 치일 뻔했고 뇌진탕으로 헬멧 착용 필수.
왼쪽으로 튕기면 왼쪽 머리, 팔, 엉덩이, 다리에 심한 피멍이 생겨 죽을 뻔한 적이 수없이 많아요. 오른쪽도 동일. 경찰 피가 제일 전력 투구하는 곤조로 불고 만들려고 필사적으로 수십 시간 의식을 한 후 마인드 무기로 공격. 깨면 온몸에 뼈가 부서질 듯 아프고 손뼈마디, 손목, 팔꿈치가 굳고 아프다. 언제 의식 잃게 될지 몰라 생활이 불가능. 너무나 고통받고 있어요. 2005년 이가 썩어 금니했는데 아무 때나 의식 잃게 또 이가 썩어 2010년 다 뜯어내 또 금니했고 2010년 금니도 지금 다 썩어가요. 치아를 포기한 상태. 1초도 잔 적 없고 눈 감는 즉시 의식 잃게 함. 당장 침대로 가라 오글거리고 악랄졸림. 2009년부터는 아무리 졸리고 오글거리게 곤조부려도 침대로 안 가니 의자에 앉은 상태에서 그냥 의식 잃게 함. 몇십 년 의자에 앉은 채 10시간 잘 수 있는지 해보세요. 자는 것처럼 속이려고 마인드 컨트롤 무기로 깬 것처럼 조종. 기지개 켜고 팔짱 끼고 손 얼굴 움직이고 당장 일어나 대소변 수차례. 길에서 걷는 중 눈 뜬 상태에서 의식 잃게 하고 끌고 가 온몸 촘촘히 마인드 무기 이식. 성폭행. 사타구니 온몸 칼 난도질 발 피투성. 오른팔 팔꿈치 안 정맥 주사. 돈, 폰, 배터리도 도둑질 파손. 집에서 PC, 폰, 충전기, 케이블, 마우스, 키보드, 신발, 옷, 수건 그릇 멀쩡한 게 없어요. 팬티 양말마다 구멍 뚫고 팬티 입으면 즉시 대소변 10년 넘게 못 입어요. 마인조종 손톱 할켜서 온몸 피투성. 1. 하수인 만드는 매뉴얼. 1단계 속임수. 더럽고 치사한 말로 망신시키면 꼬봉, 좀비됨. 피해자를 경멸하고 왕따시킴. 이 방송 듣는 당신은 자신하겠지만 꼬봉 안 된 사람 96년부터 못 봄. 들통 안 나게 여러 단계 하수인시켜 모함. 1차 꼬봉. 지구대 경찰이나 경찰 주변인. 더러운 말로 망신시키면 처음 보는 경찰도 화내고 욕, 침 뱉고 발로 차 황당.
2차 꼬봉. 1차 꼬봉 시켜 그 지역 단체 오래된 사람. 더러운 말로 망신시키면 꼬봉됨. 3차 꼬봉. 2차 꼬봉을 시켜 집주인, 동네 주민, 슈퍼, 가게, 은행, 시장. 더러운 말로 망신시키면 꼬봉됨. 예로 내가 과자, 일회용 커피를 주면 그 사람이 다 먹으면 쓰레기통에서 주워서 너에게 줬다. 이런 식 모함에 꼬봉됨. 2단계 속임수. 경찰피가 오히려 피해자. 시청자 이진봉이 경찰피와 통화했는데 너도 나처럼 당해. 저 여자는 100% 거짓말. 정신 이상자다. 잘못 걸리면 너도 당해. 이런 전화하면 공무집행 방해로 너도 고소해. 오히려 겁줘서 매뉴얼대로 다 속고 이 방송도 모함. 내가 결혼했고 애도 있대요. 내 말 듣고 속은 걸 알고 도와준다고 했으나 경찰 일당이 이분 산업은행까지 찾아가 경찰 배지 보이며 뺑소니 용의자라 겁주고 얼굴 사진 찍어갔대요. 교통과에는 그런 경찰도 사건도 없다고 겁내. 꼬봉시켜 모함해서 아무도 경찰피 모르고 증언해달라고.